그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이게 저기 링컨 요새 나온 모델처럼 stop and go로 안 되는데 머스탕이 30km 이상에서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요 차 모양이 있죠. 요 차가 내 차가 아니고 저 앞에 가는 차를 말하는 겁니다. 앞에 가는 차를 인식하면은 이게 지금 브레이크 줄여주잖아요. 내리막인데 그 앞에 가는 차 요 차 막 모양이 뜨면은 그때부터는 인식이 시작되는 거예요.
전방에 급 커브 구간입니다.
그러면 이제 앞에서 알아서 감속을 해준다고 보면 됩니다. 요새 나온 링컨 모델은 그 0km부터 되니까 다 되는 거고요. 지금 앞에 차 그대로 따라가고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갈 때는 그 크루즈로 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게 브레이크하고 악셀 계속 밟으면 피곤하니까. 그리고 요거 이제 차선 이탈 방지 소극장치인데 지금 이게 도로가 약간 좀 그 도로폭이 일반적인 고속도로하고 달라가지고 낭떠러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럴 때는 이렇게 인식을 잘 못해서 하얀색으로 나옵니다.
전방에 급 커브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녹색으로 나와야 정상이에요. 녹색으로. 그러니까 나가면은 하얀색으로 깜빡깜빡하다 다시 살짝 넣어주긴 합니다. 그러니까 lane centering 같이 그렇게 되진 않고요. 소극적으로 잠깐 나갔을 때만 넣어주는 겁니다. 여기 그 끝에 있는 그 차선 이탈 방지 장치. 그러니까 요 앞에 차가 보이는 거를 요거를 주시해서 보시면 돼요. 요게 보이면은 링컨하고 포드 차들은 알아서 이제 제동을 줄여줍니다. 앞차 거리 유지하면서.
전방에 급 커브 구간입니다.